안녕하세요. 원광대학교 창의공과대학 도시공학부 최지율입니다. 지금부터 저의 졸업 설계에 대해 간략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졸업 설계 대상지 위치는 전라북도 익산시 남중동 일대이며 면적은 대략 36만 6천 제곱미터입니다. 익산시는 60년대 익산역을 기준으로 형성되어 현재의 모습에 이르렀으며, 남중동은 시청의 영향을 받아 주거지역으로 도심에 형성이 되었지만 현재는 영등동과 모현동과 같은 신시가지가 형성되어 주요 시설이 이전함에 따라 구도심으로 쇠퇴하였습니다. 개인 구역계 현황사진입니다. 녹지 안에 무분별한 쓰레기 투기로 인하여 녹지의 역할을 잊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주거단지 내에는 인도와 차도의 미분리로 인하여 보행자들을 위한 공간이 부족하며 노후화된 주거환경으로 인한 경관 훼손을 볼 수 있습니다. 주요 시설로는 이리북 초등학교, 전북기계고등학교, 동부시장, 북부시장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SWOT 분석으로 강점에는 유동인구가 많은 시장에 인접하고 익산시의 신시가지인 모현동과 영등동을 연결하는 동서로가 위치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약점으로는 녹지 및 오픈스페이스 부족, 동부시장의 상권 쇠퇴가 있습니다. 기회로는 동서로를 통해 신시가지의 연결을 하는 역할을 부여할 수 있으며 학교 및 시청이 위치하고 있어 유동인구가 많다는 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위협에는 공공기관의 이전으로 인한 인구 유출을 볼 수 있습니다. 대상지 현황으로는 익산의 신시가지인 영등동과 모현동을 연결하는 역할인 동서로가 있으며 1975년 개설된 북부시장과 1981년 개설된 동부시장이 있습니다. 북부시장은 2016년 문화관광형 시장으로 선정되었으며 농산물, 수산물, 특산물, 의류, 잡화, 화초 등 다양한 판매 품목과 다양한 먹거리가 있습니다. 반면에 동부시장은 1992년 누전으로 인한 화재 발생으로 2003년 철거되었으며 그로 인하여 기존 상인들의 공간을 잃었습니다. 종합분석으로는 기존 주거단지인 대상지에 주민들이 쉽게 접할 수 있는 녹지 공간과 여가활동을 할 수 있는 오픈스페이스가 부족하며 불쾌한 환경, 대형마트 등으로 인한 상권 쇠퇴, 남중동이나 마을 주민과 외부인들이 즐길 수 있는 컨텐츠가 부족하다는 점을 뽑았습니다.
디자인 전략으로 북부시장과 동부시장을 연결하는 선을 설정하였으며 동부시장과 북부시장을 연결하는 선을 보행로로 설정하였습니다. 보행로 앞에 보행로를 이용하는 이용객을 위한 시설을 확충하였으며 보행로로 인하여 생기는 면 안에 중심광장을 설정하였습니다. 또한 낙후된 기존 주거지역에 정비된 주거공간을 형성하였으며 보행로와 주거지역 사이 준주거시설을 형성함으로써 조화롭게 형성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부분별 설계입니다. 도로는 외부와 내부를 통과하는 도로를 최대한 줄이고 내부에서 순환을 할 수 있도록 설계하였습니다. 북부시장과 동부시장을 연결하는 보행로를 만들어 그 사이에 사람들이 휴식할 수 있는 녹지를 분산하여 배치하였으며 가운데에는 사람들이 모여 커뮤니티 활동을 할 수 있는 오픈 스페이스를 설정하였습니다. 지구단위 계획에서 보행로에 인접한 건물들이 보행로를 침범하지 못하도록 건축지정선을 설정하였습니다. 마스터 플랜으로는 북부시장과 동부시장을 연결하는 보행로, 보행로 가운데 위치한 오픈 스페이스를 표현하였습니다. 부분별 이미지 및 스카이라인입니다. 건물의 층수를 지구단위 계획에서 제한하므로 동쪽에서 서쪽으로 갈수록 낮아지는 스카이라인을 형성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저의 졸업작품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